이엠피 잉글리시 small talk 2021년 8월 27일 현재 저녁 8시 30분을 넘기고 있어요. 토익이냐 텝스냐 많은 고민을 하십니다. 이제 9급 시험까지 해서 이제 9급, 7급, 5급 공채, 공무원 시험 영어는 대부분 공인 성적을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원직 같은 경우는 시험을 이제 여전히 영어를 치고 있어요. 기타의 경우는 대부분 공인 성적 제출이면 끝입니다. 9급은 토익 500점, 7급과 5급은 토익 700점입니다. 그리고 또는 9급, 7급에, 아, 저기 5급과 7급에서는 텝스로 제출할 경우에는 340점 이상의 성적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떤 분은 토익을 할 건지 또 어떤 분은 텝스를 할 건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래서 제 시험 경험으로 이제 알려드립니다. 텝스 270점 이상의 실력, 이제 성적이 나오면, 자, 이거는 이제 현행 그 신텝스입니다. 600점 만점에. 그 중에서 270점 이상이면 토익 700점 이상의 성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텝스 320점 이상이면은요, 토익 800점 이상의 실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공부를 좀 한다고 했는데 텝스 340점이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고민을 하신데 그때 합격 우선이다 그러면 토익으로 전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텝스 270점 이상이다 그럼 토익 700 이상 나옵니다. 자, 요 기준은 텝스 위원회에서도 공시를 한 바와 같고요. 제가 시험을 보면서 경험을 해본 결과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합격이 목표다 그러면, 그러니까 특히 이제 7급하고 이제 5급 공채가 관건이 되겠죠. 9급은 토익 500점 이상이면 되니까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선 이제 합격이 목표다 그러면 토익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합격 이후에 국비 유학이나 또는 석사, 박사 공부를 생각을 하신다면 텝스를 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텝스 고득점이면요, 토플도 고득점 나와요. 그리고 사관학교나 경찰대학교, 그리고 의과대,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의대 진학, 그리고 이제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텝스 공부하실 거는 텝스 공부를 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공부하는 분의 본 이제 현재 상황에 맞추어서 이제 적절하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